이 대한민국 국회 안에 세비를 받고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지금 감옥에 앉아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. 북한 김일성, 김정일, 김정은 수령님을 숭배하는 분들이 이 안에 앉아 계십니다. 이거 여러분 생각하기 어려운 일이죠. 근데 현실은 그런 겁니다. 우리 이 대한민국 세계 역사상 가장 성공한 대한민국의 국회에 세계에서 가장 실패하고 망한 나라의 그 공산국가도 아닌 삼 대 세습 군사 독재국가, 세상에서 가장 실패한 그 나라를 숭배 숭상하는 그런 RO 혁명조직입니다. 알오라는 게 뭐 다른 게 아니고요. 쉽게 한국말로 하면 혁명조직을 이끄는 사람들이 이 안에 국회의원을 하고 있습니다. 잡혀가 있습니다만 지금. 잡혀가도 월급을 꼬박꼬박 일 년에 일억 사천만 원씩 주고 있어요. 그 보좌관도, 그 보좌관도 또 그대로 다 봉급 다 주고 있어요. 그 방에 아홉 명씩 다 주고 있어요. 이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매우 큰 안보상의 비, 이 대칭이라, 비대칭. 북한이 예를 들면은 정당이 하나밖에 없잖아요. 조선노동당이 하나밖에 없어요. 우리는 야당이 있어요. 북한은 야당이라는 게 없어요. 북한은 종교가 없어요. 김일성 종교밖에 없어요. 비대칭. 우리는 뭐 종교가 자기 마음대로 믿든지 말든지 뭐 다 무슨 종교를 믿든지 자유예요. 우리는 언론의 자유가 너무 많아요. 언론에서 계속 대통령을 욕해도 되고 저기는 욕이 어디 있습니까? 이런 게 비대칭입니다. 그러니까 핵, 미사일만 비대칭이 아니라 안보, 자유, 여러 측면에서 리더십에서 비대칭이 많아요.